안녕하세요. 소소한인문학입니다. 오늘은 셰익스피어의 맥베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유로운 왕 덩컨이 지배하는 스코틀랜드에서 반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덩컨은 자신의 사촌이자 가장 뛰어난 장수인 맥베스를 보내 반란을 진압하게 되죠. 왕의 기대에 부응해서 맥베스는 대성을 거두고 동료 뱅크와 함께 돌아오는 길에서 세 명의 마녀를 만나게 됩니다. 괴상한 옷차림을 하고 여자이지만 수염이 난 마녀를 보고 맥베스는 바짝 졸아 사람이라면 말을 해보라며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자 세 마녀는 맥베스를 향해 장차 왕이 되실 분이라며 만세를 부르죠. 그때 옆에 있던 뱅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만약 너희들이 시간의 씨앗 속을 들여다보고 어느 씨앗이 자라나고 어느 씨앗이 자라나지 않는가를 예언할 수 있다면 나에게도 말하여 보라. 그러자 세 마녀는 뱅크를 보고 장차 왕들을 낳으실 분이라고 말하며 만세를 부릅니다. 그리고는 홀연히 사라져버리죠. 사실 예언은 예언일 뿐이지 반드시 일어나는 건 아니죠. 결국 예언을 실행하는 건 인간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세 마녀의 예언은 그 가능성을 말한 것일 뿐이지 실제 예언 그 자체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마녀의 말을 듣고 뱅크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맥베스는 예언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내면의 욕망을 실행으로 옮기게 되죠. 결국 그날 밤 맥베스는 왕과 왕자 두 명을 자신의 성으로 초대해 연회를 베풀고 약을 타 왕과 왕자를 잠들게 한 후 왕을 시해하게 됩니다. 어둠을 틈타 왕자 두 명은 영국으로 도망을 가게 되죠. 왕이 죽었고 왕자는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덩컨 왕의 사촌이었던 맥베스가 스코틀랜드의 왕위를 계승하게 됩니다. 그런데 웬걸, 마냥 행복할 것 같았던 맥베스 부부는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고 폭정을 일삼게 됩니다. 그리고 영국으로 달아난 왕자 중 한 명인 맥더프가 영국 왕의 도움을 받아 이제는 스코틀랜드의 왕이 된 맥베스를 향해 쳐들어오게 되죠. 귀족과 국민들은 난폭한 맥베스에게 등을 돌리게 되고 제대로 싸워보기도 전에 내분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 와중에 맥베스 부인은 죄책감으로 인해 정신착란을 일으키고 결국 자살을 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맥베스는 이렇게 한탄을 합니다. 인생은 걸어다니는 그림자에 불과한 것. 무대 위에서 맡은 시간 동안만 뽐내기도 하고 조바심도 치다가 그 시간만 지나면 잊히고 마는 불쌍한 배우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은 백치가 지껄이는 얘기로서 소리와 분노로 가득 차 있을 뿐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이다. 굉장히 시적이죠. 맥베스는 주인공답게 멋진 대사를 내뱉고 맥더프에게 목이 잘려 최후를 맞게 됩니다. 사실 우리 모두 맥더프와 같습니다. 내 안의 욕망이 늘 들끓고 있죠. 뇌 생리학자들의 어, 표현을 빌리자면 나라는 감정이 강물처럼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욕망이라는 감정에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까요? 페터 비에리는 교양 수업이라는 책에서 교양은 자기 자신과 세계를 대면하는 방식이라고 말을 하죠. 지식과 교양이 맥베스와 같은 욕망의 희생자가 되는 걸 막아줍니다. 뭔가를 알고 있는 사람은 불꽃이 반짝거리는 곳으로 무작정 홀릴 위험이 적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익의 도구로 이용하려 할 때 자신을 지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 정치나 상업 광고 안에서 우리는 길 잃은 맥베스가 되어 허황된 환상을 쫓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어, 페터 비에리의 교양 수업 꼭 읽어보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참고로 페이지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